여러분, 썸 상대에 대한 진심이 궁금하다면 그들의 행동과 신호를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. 상대방의 마음은 단순히 말을 하는 게 아닌 비언어적인 태도와 시간 투자로 잘 드러난답니다. 신체 언어나 무의식적인 행동 그리고 사소한 정보, 기억력도 상대의 감정을 알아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관계의 진심을 파악하는 5가지 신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신뢰하기 위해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지에 관한 것이에요. 두 번째 신호는 무의식적인 신체 언어로 우리가 대화할 때의 표정이나 제스처로 감정이 드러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세 번째는 상대방이 사소한 디테일을 기억하는 것으로 이게 진정한 관심을 보여주는 신호라는 거죠. 네 번째는 깊은 질문을 통해 서로의 내면을 탐색하는 것이며 이렇게 대화하면 친밀감이 높아진다고 해요. 마지막 신호는 위기 상황에서 상대방의 태도로 문제를 피하지 않고 함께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이 진정한 태도를 보여준다는 거죠. 이 모든 신호가 일관성 있게 긍정적인 방향을 가리킬 때 그 누군가의 진심을 믿을 수 있다고 해요. 결국 진심은 화려한 말보다 꾸준하고 일관된 행동에서 드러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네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지금 관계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어떤 건지 또 상대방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되짚어보면 좋겠어요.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